안녕하세요 여러분, RaiRama입니다. 오늘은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스 야스케 노스킬 발도술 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빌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딸깍 빌드입니다. 일단 컨셉은 스킬을 쓰지 않고 발도술 위주로만 전투하는 빌드입니다. 아이템의 경우도 초반부터 얻기 쉬운 아이템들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카타나입니다. 오카타나는 충직한 나그네와 파도의 발톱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우선 충직한 나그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충직한 나그네는 발도술을 자세 공격으로 만들어주며 맞은 적을 취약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원래 발도술에서 자세 공격을 위해서는 패시브 스킬 강화와 충전 시간이 필요한데 이 특전은 발도술 자세를 취하자마자 공격하면 바로 자세 공격으로 나가게 해줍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빠르게 발도술 자세 공격을 시전할 수 있습니다. 발도술 자세 취하면서 바로 공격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맞은 적이 취약 상태가 되는데 이때 일반 자세 공격을 하면 바로 약점 공격으로 타격이 가능합니다. 충직한 나그네는 기이지역 카미쿠라 신사 전경 viewpoint에서 서쪽으로 가셔서 전설 상자를 여시면 됩니다. 적이 한 명 있긴 한데 일반 등급이라 나오에로 가셔서 바로 암살해버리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전설각인으로 파도의 발톱 특전을 박아주었습니다. 파도의 발톱은 자세 공격을 맞추면 다음 공격이 바로 자세 공격으로 나가게 해주는 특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직한 나그네와 합쳐서 발도술 자세 공격으로 적을 취약 상태로 만든 뒤에 그냥 공격키만 딸깍하면 바로 일반 자세 공격이 나가면서 적에게 약점 공격으로 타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콤보는 사실상 계속 시전할 수 있어서 정예 등급 적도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맞기만 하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파도의 발톱은 와카사 지역의 스루가에서 동쪽으로 오셔서 전설 상자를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 파도의 발톱에다가 충직한 나그네 각인을 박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기품의 사무라이 복장입니다. 이 전설 갑옷은 가득 찬 아드레날린바 한 칸당 자세 공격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즉 스킬을 안 쓰고 아드레날린바를 가득 유지하고 있을수록 자세 공격이 강해집니다. 아드레날린바를 다섯 칸 유지하고 있으면 무려 백 퍼센트 자세 공격 피해 증가가 됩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오카타나 조합과 매우 궁합이 좋습니다. 이 갑옷은 야마토 지역의 도다이지에서 서쪽에 있는 거대 석실을 야스케로 완료하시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전설 각인으로 수호자 방어구의 특전을 박아주었는데요.
적의 막기 불가 공격을 쳐낼 수 있는 사기 특전입니다. 야스케로 플레이한다면 꼭 가지고 가야 하는 필수 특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갑옷은 교토의 니조성 전설 상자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품의 사무라이 삿갓입니다. 이 삿갓은 사실 이번 빌드에서 핵심적인 아이템은 아닙니다. 적 한 명당 받는 피해를 오 퍼센트씩 감소시켜주는데요. 이번 빌드가 맞기 전에 베어버린다는 컨셉이라 혹시 모를 끔사를 예방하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고렙 지역에서 적들이 많은 곳을 털어야 해서 초반에 얻기도 힘들기 때문에 우선 다른 투구들을 쓰시다가 칼과 갑옷을 맞춘 뒤에 추후에 얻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삿갓은 야마토 지역의 타카모리 천수각 viewpoint 동남쪽 야마 야영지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설부적 아마테라스의 축복입니다. 이 부적은 미사용 능력 슬롯당 피해가 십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다른 말로 액티브 스킬을 슬롯에 할당하지 않으면 됩니다. 즉 오카타나 액티브 두 개와 사무라이 액티브 한 개 모두 할당하지 않으면 최대 삼십 퍼센트의 피해 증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노스킬 빌드에서 중요한 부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이치 부인과 함께하는 오미를 위한 기도를 진행하시다 보면 신사에서 사제가 그냥 줍니다. 이 부적에 사람 사냥꾼 전설 부적 각인을 박아주었습니다. 오카타나 하나만 장착하면 능력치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특전입니다. 이 전설 부적은 하리마 지역의 검은돌 폭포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지역에 네임드 몹이 한 명 있어서 조심하셔야 하고, 폭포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나오에만 들어갈 수 있는 좁은 입구라서 나오에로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오카타나 mastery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액티브 스킬은 쓰지 않지만 오카타나 피해 증가를 위해 최대한 다 찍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최소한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까지를 목표로 찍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발도술 패시브 스킬을 먼저 찍어주셔야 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사무라이 mastery입니다. 여기서도 체력 증가를 위해 스킬을 최대한 찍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스킬 배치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선적으로 맨 우측의 활력 패시브 스킬들을 찍어주세요. 아드레날린 칸을 최대한 많이 증가시켜야 갑옷 특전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 오 등급이 되면 맨 좌측 상단 힘 축적 스킬도 최대한 찍어주세요. 이 패시브도 아드레날린 한 칸당 피해를 증가시켜줍니다. 여러분이 후반에 갈수록 이 빌드에서 mastery 포인트가 많이 남으실 텐데요. 그럴 땐 지식 육 등급 패시브 스킬들에 투자해주세요. 자세 공격 피해를 최우선으로 해서 방어구 피해, 그리고 취약상태 적 피해, 이 세 가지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빌드 세팅이 되셨다면 보통 난이도는 정말로 쉬워질 겁니다. 그리고 최종 세팅까지 가게 되면 달인 난이도에서도 정말 딸깍이 가능해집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달인 난이도 전투 장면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RaiRama였습니다.